이걸. 야, 평타 색깔 봐봐. 이 산탄 범위를 되게 알기가 쉽다? 신화스킨 끼니까.
이것도 가둬보시지.
와우. 그리고 이거 메카 다시 탈 때 호랑이 무늬가 뜬다? 표시가? 귀여워. 오? 뭐야, 신맵이다. 신맵 해. 신맵. 아, 오아시스 눈치 없이 뭐냐 이거? 설마 이거 걸리겠어? 에? 와, 미친! 이래서 투표를 열심히 해야 돼.
탱커님 몇 번 뽑음?
입니다.
탱커님 이찍이죠.
왜 그러세요? <laughs> 신화스킨 구경하러 왔어 얘네. 어때 어때 어때? 이런 거 변수 봐주는 게 디바 역할이죠.
이것도 가둬보시지.
하나 둘 셋 지금! 그렇지! 도망가지고. 야, 뺐다 이거. 잡고. 못 잡나 이거? 스킬 다 빠졌는데 이거. 나이스. <laughs> 잡고. 와. 준비 싫어하냐? 야, 슬라이딩 빠졌다 얘. 미쳤나? 에.
이것도 가둬보시지.
어어어, 괜찮냐 그거? 나 나무 깨고 있을게. <laughs> 잡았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 이것도 가둬보시지.
나이스. 나이스. 여기 하나 있나 본데? 땡겨봐 땡겨봐. 나 죽나? 좀 아픈데? 야, 그래 빠진 거 이거. 힐 밴 돼지 두루치기. 그렇지. 넌 뭐야 이 자식아. <laughs> 아, 오늘 디바 잘 되는데? 스킨 때문인가? 아니 그리고 이 전장 선택이 생각보다 재밌는? 얘들아, 신맵 한번 해보면 안 될까? 나 신맵 너무 궁금해. 들어와 들어와. <laughs> 그렇지. 신맵 들어가자. 구경 좀 해보자. 아, 설마. 어, 다행이다. 안 넘어갔어. 아, 이런 모르는 맵을 할 때는 기동성 좋은 영웅이 좋죠. 기동성 좋은 영웅 뭐야? 바로 디바 아닙니까? 어흥. 오, 맵 예뻐. 아니 맵 예뻐. 잠깐만. 여기도 피아노가 있네? 야, 너 음악 할 줄 알잖아, 루시우. <laughs> 야, 피아노 좀 연주해봐. 아, 근데 이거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 모르겠네. 일단 거점 쪽으로 나갈게요. 야, 티피 깔아준다. 오, 여기 티피, 티피 깔리는 맵이네? 오, 좋은데요?
반사 빠진 거? 역행 빠졌고? 어, 아, 떨어졌다. 야, 쟤 역행 빠졌는데 저거 맞아? 미쳤나? 해저드 걷어주고 세게 쳐줄게요. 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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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세게 더 세게. 신화스킨이랑 더 세게 쳐지는 것 같아. 으, 잡았다. 아니 광선맨들 이거 씨, 진짜. 야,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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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자리야 상대해주지 마 이런 거. 그렇지. 겐지부터 죽여. 그리고 다 왕따 시킨 다음에 자리야를 잡는 거지. 죽여 죽여 죽여. <laughs> 아니 맵 진짜 예쁘네 이거? 이 맵은 계속 밤으로 해줬으면 좋겠다. 너무 예뻐. 광선검, 와, 광선검 둘. 잠깐만, 이거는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안 죽냐? 어, 여길 개빨라. 디스티온 어때? 잠깐만, 어디야? <laughs> 거점이 어딘지 모르겠어. 이기는 건 좋은데 거점? 어, 아, 근데 맵 예쁘다. 여기는 살짝 도라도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오, 나이스. <laughs> 이런 거 주워 먹는 것도 실력이죠. 오, 비트 좋은데? 비트 좋은데? 일로 와. 어, 포기했구나. 오케이. 버블 못 빼나? 버블만 빼고 가고 싶은데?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! 붐! 어, 잠깐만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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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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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어딜 감히. 오케이. 아니, 팀원 좋은데요? 앞에서 이렇게 버티고만 있어도 이겨주는 팀원들? 흔치 않은데?